제가 여러분들께서 도지사로서 또는 전체 책임자로서 답변을 해야 될 부분 또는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추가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현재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들은 이 부분이 단순히 언론에 대한 저희들이 문답 과정이라기보다는 도민들에게 저희들이 보내는 방역 메시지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는 우리 기자실과 협의를 잘 해서 이 언론에서 궁금한 사항, 그리고 도민들이 알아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더 원활하게 소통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물러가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재난안전대책본부 총괄조정관입니다. 제삼십이 차 합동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일 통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 전국의 확진 환자는, 어, 삼월 사일 영 시 기준으로 오천삼백이십팔 명입니다. 제주의 확진 환자는 사 명입니다. 입도객 현황입니다. 어, 어제 기준, 어, 제주에 입도한 총 우리 입도객은 만 오천육백육십팔 명이었고 이 수치는 작년 같은 날 대비 오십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외국인 관광객은 삼백사십삼 명이었고 중국인 관광객은 오십사 명이었습니다. 다음은, 어, 대구를 다녀오신, 어, 대구 경북을 다녀오신 우리 도민과 여행객을 대상으로 한 긴급 지원 대책에 대해서 지사님께서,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간추려서, 어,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어, 도청 집무실에서 긴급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제주 지역의, 어, 네 번째 환자까지가, 어, 대구에서 머무신 후에 확진을 받으셨기 때문에 이 회의에서, 어, 특별한 대책이 필요하겠다라는, 어, 판단을 내리시고, 어, 긴급, 어, 지원 대책을 강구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대구 제주 노선 항공기 탑승객들은 출발지인 대구공항에서 발열 체크를 받도록 하고 항공사의 협조를 통해서, 어, 제주공항으로, 어, 제주공항으로, 어, 입도 시, 어, 제주도의 지원 상황에 대해서 기내 방송을 해서 상세한, 어, 제주도의 대책을 안내를 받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어, 제주에 도착한 후에는 어, 탑승객들이 공항 내 브릿지를 통해서 이동해서 전원, 어, 강화된 발열 체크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대책을 세웠습니다. 공항 탑승객 외에 일반 도민과 여행객 중에 최근에, 어, 대구 지역을 다녀오신 분에 대해서도 질병관리본부의 검사 기준에 해당하는 증상이 없더라도, 어, 본인이 원할 경우 코로나십구 검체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울러서, 어, 이 제주에 계시는 동안 이동 접촉을 최소화하는 한편 증상 의심이 들 경우에는 자발적인 자가격리 수준의 외출 자제를 권고하고 또 필요시에는 이렇게 자가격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생활 필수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사님께서는, 어, 대구 경북을 왕래하는 도민과 여행객을 비롯해 지역사회를 더욱 안전하고 철저하게 보호해야 할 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이렇게 수립된 정책들이, 어, 곧 시행되도록, 어, 지시를 하셨습니다. 다음은, 어, 두 번째 그, 어, 보도자료는 네 번째 확진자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만 아까 지사님께서, 어, 상세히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 질의응답 과정에서 부연 설명